안녕하세요, 김나옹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모션 추적 기능을 활용해서 따라다니는 자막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영상 하나 이렇게 불러와 주시고요. 불러와 주셨으면 트랙 리스트 마우스 오른쪽 버튼 클릭을 하고요. 비디오 트랙 삽입을 해주시고요. 미디어 생성기 눌러주시고요. Title and 자막 누르고 기본값을 눌러서 타임라인에 이렇게 넣어주면 자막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저는요, 엄청 신나게 느낌표 이렇게 칠 거고요. 이렇게 드래그를 해서 지정을 해주신 다음에 폰트를 이렇게 설정해 주세요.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폰트 하시면 돼요. 그리고 글자 폰트 크기도 이렇게 맞춰 주시고요. 자막 색상 여기서 할 수 있고요. 그리고 테두리, 아웃라인이거든요. 테두리도 이렇게 설정을 할 수가 있어요. 색상은 제가 원하는 색상 아무거나 이런 식으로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아웃라인도 색상이 지정이 되었고요. 글자 위치는 약간 머리 위쪽으로 이렇게 할게요. 이런 식으로 하고요. 그리고 창을 닫아주세요. 그리고 클립을 이렇게 컷 편집을 합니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나올 수가 있어요. 하지만 자막은 따라다니지 않죠. 그래서 따라다니는 자막을 위해서 모션 추적을 할 건데 비디오 클립 눌러주시고요. 클릭을 하고 마우스 오른쪽 클릭을 해서요, 모션 추적 눌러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모션 tracker가 뜨거든요. 모션 tracker 창이 뜨는데 여기 보시면 영역 추가라고 버튼이 있어요. 눌러주시고요. 그리고요, Edit line을 맨 왼쪽으로 옮겨주세요. 그리고 이거를 이렇게 강아지 얼굴에 이런 식으로 영역을 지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간단하죠? 그리고 여기 모드 있거든요. 모드는 회전의 위치로 해주세요. 그리고 동작 추적을 할 수 있는데요. 여기 있는 거 가지고 추적을 합니다. 여기 있는 거는 뒤로 추적, Edit line 기준으로 뒤로 추적한다는 거예요. 이거는 뒤로 한 프레임, 이거는 양쪽 방향으로 추적, 이거는 한 프레임 앞 추적, 이거는 앞으로 추적. 저희는 앞으로 추적을 할게요. 일단은 한 프레임 앞 추적을 한번 눌러볼게요. 이렇게 프레임 하나씩 추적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죠. 추적이 잘 되고 있으니까 앞으로 추적을 눌러서 앞에 있는 거 한 번에 추적을 하도록 할게요. 그러면 이렇게 멈추는 구간이 있어요. 모션 식별 불가라고 되어 있는데 이럴 때는 한 프레임 앞 추적을 한 번 더 눌러주시고요. 그러면 이제 성공적으로 뜨거든요. 누르고 다시 앞으로 추적을 눌러서 완성을 해주시면 돼요. 여기 보면 또 모션 식별 불가인데 제가 이거는 영역 지정을 좀 잘못한 것도 있어요. 여러분들은 제대로 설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다시 한 프레임 앞 추적을 하고요. 다시 앞으로 추적해서 마무리를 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추적이 끝난 걸 볼 수가 있어요. 다시 한번 이렇게 확인을 해 볼게요. 추적이 잘 됐는지 이렇게 확인을 하면 추적이 잘 된 걸 볼 수가 있죠. 여기서도 확인이 가능해요. 이런 식으로 눌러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만약에 여기 초록 색깔 선이 끊겨 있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눌러서 다시 한 프레임 앞 추적을 해주시던지 앞으로 추적을 해서 다시 추적을 해주시면 돼요. 아니면 여기 있는 거 영역을 조금 바꿔서 추적을 해주셔도 되고요. 알겠죠? 여기까지 해주셨으면요. 여기 보시면 화살표 있어요. 모션 추적 전송 메뉴 있거든요. 눌러주시고요. 위에 보시면 베가스 Title and 자막이 있어요. 여기서 위치를 누르면요, Title and Text로 이 모션 추적한 게 복사가 됩니다. 눌러볼게요. 모션 데이터 성공적으로 복사가 됨 이렇게 뜨잖아요. 확인을 한번 해주시면 돼요. 여기서. 그러면 자막이 이렇게 모션 추적된 거대로 따라다니는 걸 볼 수가 있죠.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아주 간단하죠. 지금은 제가 이렇게 설명한다고 시간이 좀 오래 걸렸는데 실제로 후딱후딱 금방금방 진행할 수 있거든요. 그리고 모션 추적 자막 같은 경우에는 아주 간단한 영상에, 그러니까 짧은 영상에 쓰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그냥 빠르게 진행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뵙도록 해요. 안녕.